시월 그 십이일 그 일요일은 돈복과 또 문서운을 그 쌍으로 또 촉발시킨다고 하는 이 푸른 호랑이 갑인일이 또 전개가 됩니다. 이 갑인일은 그 산에 나타난 그 늠름한 푸른 호랑이의 날입니다. 오행상 그 갑인일은 천간과 지지가 또 모두 그 나무로 오행 그 목기운으로 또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위풍당당한 또 두 그루의 그 나무 같은 그런 그 기운을 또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여럿 가운데 또 우두머리로 크게 그 성취의 그 힘을 발휘하는 그런 날입니다. 동시에 그 재물복과 또 문서운을 한꺼번에 또 우리에게 주게 되는 그런 그 돈복 터질 그 절호의 순간을 또 우리에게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. 우리가 또 이런 날 또 그냥 보낼 수 없죠. 그래서 지금 그 일요일 이 갑인일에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지금 여러분들께서 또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그 풍수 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그 카톡 주시는 그 내용들처럼 돈 생기는 그 신기한 또 신통방통한 그런 재정적인 좋은 일들을 또 불러들인다고 하는 오색으로 구성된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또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. 이날 그 돈복과 또 문서운이 그 쌍으로 터지는 그 일요일 그 행운의 그 방위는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동쪽입니다. 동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그 최대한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더 많은 더 큰 그 행운을 여러분들께서 또 거머쥐시게 됩니다. 이때 그 행운이 그 터지는 시간은 그 사시와 오시입니다. 오전 그 아홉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에 그 네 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나무에게 또 이 물이 없으면 또 안 되기에 이날 그 두 그루의 그 나무가 또 딱 버티고 있는 이 집안 동쪽 구역 그 한 곳에 여러분들께서 그 유리잔에 물을 그 이분의 일 정도 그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하루 동안 그 동쪽 구역, 해가 뜨는 그 동쪽 구역 그 한 곳에 꼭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되면 그 나무들에게는 생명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또 집안으로는 끝없이 그 돈복을 끌어당기는 기가 막힌 돈복의 그 증폭작용을 또 크게 그 이끌어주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으로 크게 대박을 불러들이는 그 일요일로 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